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쪽에 단독형 그 목조주택으로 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전망이 너무도 괜찮은 집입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성복동 일대 그 지금 주변 환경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 동으로 지금 자리 잡은 집입니다. 아주 실내 면적도 괜찮고요. 그리고 구조가 아주 독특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대지 면적은 한 98평 정도 되고요. 도로집 한 14평 빠져가지고 실제 쓰시는 거는 한 84평 정도 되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잔디마당이 예쁘게 지금 나와 있고요. 테라스까지, 데크까지 너무도 고급스럽게 지금 나와 있는 집입니다. 주변 환경이 이렇게 아파트 단지랑 그리고 전원 그 산속에 있는 주거 환경이다 보니까요. 아주 전원 같은 생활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이 집 괜찮으시니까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데크로 이제 아예 현관까지 이렇게 다 깔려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현관 출입구 쪽인데요. 세대 출입구인데 이거 대문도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상 주차로 해가지고 한 대 그리고 두 대까지는 가능하신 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쪽이 이제 앞에 전면부인데요. 오늘 소개해 드린 집인데요. 이렇게 이제 3층 구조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데크로 다 시공해 놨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주 생활하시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바로 1층 현관인데요. 현관 중문 3종 슬라이드 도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신발 3칸 그리고 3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는 지금 없는데요. 여기 뭐 전기 스위치로 해가지고 올리시면 되니까 그 점 이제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바닥 면적이 한 16평인가 17평 정도 되는 구조다 보니까 약간 작은데요. 공간 분리형으로 해가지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러면은 이제 1층부터 안내 드리겠는데요. 이쪽이 거실이라 하기에는 너무도 작은 평수의 그 면적이다 보니까 다이닝 공간 성격의 그런 구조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양쪽으로 이중창 해가지고 세로창 길게 빼가지고 전망하고 채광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식탁 놓으시면은 아주 전망하고 채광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주방인데 기역자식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 나와 있고요. 환기창도 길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도시가스가 아니고요. LPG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싱크볼 나와 있고요. 전기쿠타 3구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후드 매립형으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이제 길게 이제 환기창 나왔고, 여기다 이제 냉장고를 여기다 설치하시면은 딱 맞게끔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고요. 뒤편으로 지금 이제 뒤편으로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여기다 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환기창, 방충망까지 다 돼 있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다도 설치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수도꼭지가 두 군데가 있다 보니까 뭐 아무데나 지금 설치하셔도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냉장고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요 가운데 자리는 이제 계단 밑에 창고로 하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창고 공간도 돼 있고, 요 문은 제가 나중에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1층의 방인데요. 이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요렇게 이제 픽스창 보조 이제 채광창 돼 있고 환기창 길게 이중창으로 나와 있는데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이렇게 보시면은 문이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세 개가 지금 줄줄이 있는데 지금 하나는 지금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해 놔가지고 드레스룸 공간을 길게 지금 빼놨고요. 보시면 이렇게 네일 등으로 해가지고, 네일 그 문으로 해가지고 아주 면적을 잘 최소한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의 욕실인데요. 1층 욕실 보시면은 샤워 부스 파티션 해놔가지고 지금 샤워 시설 돼 있고요. 환기창, 모기 그 방충망까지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납장 돼 있고 여기 세면기, 양변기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복도 오기 전에 이 문은 제가 나중에 안내드렸는데 바로 이 문이거든요. 이렇게 나가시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방, 그리고 현관 입구, 그리고 이렇게 문이 지금 이렇게 순환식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아주 독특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1층 부분 끝났고, 이제 1층 이제 2층 계단인데, 이 계단 폭도 한 0.8m 정도 나오고요. 채광창하고 환기창 다 이렇게 돼 있고, 계단 폭도 괜찮아가지고 통행하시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2층인데요. 2층에 여기 방 하나 또 있고요. 요 부분이 지금 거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거실이 크게 나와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1층에 지금 공간 분리형으로 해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거실인지 주방인지 짬뽕으로 돼 있다고 했던 데가 지금 주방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거실을 이쪽으로 지금 잡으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널찍한 거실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이렇게 서비스 공간까지 나와 있는데, 제가 대표님을 물어보니까 여기 전망 때문에 2층을 이렇게 뺐다 그러더라고요. 보시면은 여기 전망이 너무도 좋습니다. 지금 여기 그 성북동의 끝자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전망하고 채광이 너무도 좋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전망하고 채광을 살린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아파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용서고속도로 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거실을 많이 살리셔가지고 2층을 그래서 이제 거실을 뺀 거고요. 2층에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샤워 보조기 딱 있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가 있고요. 여기 이제 보일러 두 대가 이렇게 두 대 이제 1등급을 해가지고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여기까지 이제 모기장까지 다 해놔가지고 아주 신경을 되게 많이 쓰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건축주께서 아주 신경을 많이 쓴 집이에요. 제가 뭐 만나서 물어보니까.
생각하시는 부분도 또 틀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하고 똑같은 안방인데요. 보시면 이제 보조 픽스창 길게 세로창 돼 있고요. 가로창 돼 있고, 이렇게 이중창호, 그리고 1층하고 똑같은 구조의 방, 그러니까 문 3개가 따로 보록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 드레스룸 공간도 보시면은 아까 1층하고 똑같이 붙박이장, 그리고 네일 등, 네일 이제 문으로 해가지고 면적 최소한 잡아먹었고요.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요. 그러니까 요걸 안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샤워 파티션, 그리고 이제 샤워 시설, 환기창, 수납장, 세면대, 비데도 있고요. 이제 세면대하고요, 거울, 그리고 이제 하부장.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손안식은 아니고 이렇게 이제 벽이 막혀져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2층이 너무도 예쁘게 전망하고 채광이 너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3층인데요. 3층 또한 이제 이렇게 계단 등, 아니, 그 계단 복도 창하고 채광창, 그리고 층고 높이 충분히 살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3층인데, 여기 3층은 이제 공간 분리형으로 해가지고 지금 여기 방 2개, 욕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다락방식의 구조에 지금 나와 있는 집인데요. 여기가 이제 그 다락 그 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신데요. 여기 층고 높이가 충분합니다. 여기 2m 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창가 높이가 1.5m예요. 그래가지고 뭐 자녀분들 이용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뭐 책상 저쪽에 놓으시고 뭐 침대 놓든지 뭐 놓으셔도 여기 공간이 이렇게 또 채광창이 살아있기 때문에 뭐 생활하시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층에 이제 옥상 부분인데요. 옥상 보시면 이렇게 난간까지 충분히 나와 있고, 이렇게 이제 옥상에 방수 작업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채광하고 전망이 너무도 잘 어울려져 있는 동네입니다. 지금 뭐 한참 이제 뭐 잔디 깎고 이제 하도 하니까 이제 정신이 좀 없는데요. 지금 요렇게 이제 단지 구성도 돼 있는 그런 단지다 보니까, 집이다 보니까 뭐 생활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환기창, 그리고 보조 샤워기, 수납장, 거울, 세면대, 양변기. 그러니까 디자인 구성은 비슷비슷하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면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방 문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가 작은 방 두 개인데 한 곳은 이렇게 이중창호, 픽스창호 해가지고 지금 2층 구조의 방 디자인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요 방을 해놨는데요. 요거 이동식 폴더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요게 벽을 이용할 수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인데요. 또 분리형 작은 방. 이렇게 이제 뭐 채광창도 다 살아있고, 벽만 이제 이렇게 분리를 하면은 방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 다 별도로 있고요. 그래가지고 뭐 방 작은 거를 또 많이 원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분리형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안 그러면은 그냥 하나로 넓게 쓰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조하셔도 되는 그런 방이니까요. 요거 한번 자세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집을 봤을 때 아주 건축주께서 신경을 많이 쓴 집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구조의 집보다는 약간은 독특한 그 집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런 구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한번 또 용인 쪽으로 집을 이런 단독형으로 보고 계시면요. 한번 연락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